자, 오월 증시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장 마감까지 한 이십 분 정도 남은 시간인데요. 자, 이러한 분위기, 어, 장 마감까지 이어지게 되면은 오월 증시는, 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예, 하락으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시장 분위기는 심상치가 않았죠. 어, 코스피 지수가 오 퍼센트 넘게 빠지기도 하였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이 힘들어 하셨던 것이 사실이긴 합니다. 자, 그런데요. 저는 이번 달을 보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월 중순까지 증시 변동성이 있긴 하였지만 생각해보면 과거 라떼는 말이야. 예, 예전하고 비교하게 되면은 이거 뭐 그렇게 심각한 하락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이게 좀 의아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조금 이 부분은 예, 인정하고 마음속으로 좀 각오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아, 조금 어떻게 보면 예, 노땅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오늘 좀 여러분들께 이 이야기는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떤 얘기냐? 예, 변동성에 대한 각오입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증시토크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오월 증시 속에서 교훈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자, 오월 증시, 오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주가 지수가 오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투자자들을 정말 당혹스럽게 하였죠. 자, 투자자들이 그 결과 십일 개월 넘는 기간 조정이 있다 보니 지쳐 떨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자, 하지만 예, 오 퍼센트대의 지수 등락률은 예전에는 정말 흔했어요. 너무 흔했어요. 아니, 아예 일상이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게 이천십 년대를 거치면서 초저변동성 장세를 오랫동안 겪어왔고 그 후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 변동성을 겪긴 하였지만 과거에 비해선 아주 낮아요. 자, 이것을 제가 말로만 설명드리면 실감이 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만든 지표와 함께 예, 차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요, 코스피 종합주가지수와 그리고 제가 만든 등락률 절대값 이동평균선입니다. 어, 코스피 지수는 월봉이고요. 그리고 절대값, 어, 등락률 절대값의 이평은 예, 십이 개월로 하였습니다. 어, 지금, 어, 이거 혹시 이게 증권사 에이치티에스 차트에 있나요? 예, 없어요. <laughs> 이거 여러분들 좀, 어, 만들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수식을 여기 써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 증권사마다 좀 틀리긴 합니다만, 예, 수식 관리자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수식 입력하는 곳에 뭐 새로 만들기 하시고 수식 입력하는 곳, 곳에 에이브이지, average라는 뜻입니다. 가로하고 에이비에스, 절대값이란 뜻이에요. 백 곱하기, 예, 가로하고 C 나누기 C 가로하고 일, 숫자 일 넣고요. 마이너스 일 가로 두 번 닫고 곱하기 여기는 period라고 써 있는데, 예, 십이로 하시면 됩니다. 이 이제 여기 period 변수 같은 경우에는 지표 조건 설정에 입력 변수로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만 그냥 이렇게 입력하셔가지고 지표를 만드시고 수식 검증하셔가지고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제 증권사, 우리나라 증권사 중 아마 절반 정도는 예, 요 수식 관리자 모듈이 있을 거예요. 예. 자, 이것을 이용해서 제가 만든 지표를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어, 등락률을 절대값해서 예, 십이 개월 이평한 겁니다. 그런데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빨간색 영역으로 이렇게 보이는 데가 있죠. 이게 뭐냐면은 월 단위로, 예, 월 단위 평균, 월평, 월 단위니까요. 이 평균값이 오 퍼센트 이상인 시기를 빨간색으로 표시하라라고 해놨어요. 자, 보시게 되면 이천 년대 초반에는 정말 흔했던 일상이, 자, 월 단위 주가지수 오 퍼센트 등락은, 예, 그냥 일상이었습니다. 그냥 일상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천십 년대를 거치면서 이 등락률 절대값의 이평이 확 줄어들면서 한 달 증시 등락률이 일 퍼센트대까지도 낮아지, 낮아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 이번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초까지 예, 오 퍼센트 넘어가는 구간이 있었죠. 예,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그러한 구간이 있었습니다만, 자, 최근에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이후 예, 그 변동성은 크게 줄어들어 있습니다. 자, 지금의 변동성. 이 과정에서 자, 장중, 그러니까 월중, 월중 등락률이 예, 오 퍼센트까지도 이렇게 빠지기도 하였었죠. 그 순간 보게 되면, 야, 저거 예전에는 흔했던 일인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야, 이거 또 lovefund이성수가 라떼 이야기를 하는구나. 어? 라떼는 말이야. 예. 옛날 옛적 사바세기 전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습니다만, 요게 이제 그때 당시에 대한 어떤, 어, 각오, 그때 수준의 변동성이 있을 때에 대한 각오가 있는 분들, 혹은 경험이 있는 분들하고 어, 어떻게 보면 변동성이 크게 있었던 것을 경험하지 않은 상황에서 월 단위 지수 하락률 오 퍼센트 경험하는 것은 천지 차이예요. 자, 그러다 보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번 오월 달에 많이 지쳐서 포기하시는 현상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물론 일월 달과 작년 가을에 변동성이 높았던 시기가 있었, 있었죠. 어, 그런데 그때도 많이, 예, 이탈하는 조짐이 나타났는데 십일 개월여의 조정 후에 또다시 오월 중순에 훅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많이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에 대한 염증을 토로하기도 하였죠. 하지만 자, 지금 장 마감까지 한 이십 분 정도 남았다 이야기 드렸는데, 자, 오월 주가지수 등락률은 일 퍼센트가 채 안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영 점 몇 퍼센트? 예. 아, 이건 뭐 천지 차이 아닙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일 단위, 분 단위, 뭐 초 단위, 시 단위, 그 증시 변동성을, 예, 여러분들, 뭐랄까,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되도록이면은 봉 차트를 주봉이나 일봉으로 보시라고 제가 증시토크에서 간간히 이야기 드리곤 하였죠. 예, 일봉 차트로 보면 그냥 이번 달, 아니, 월봉 차트로 보면 그냥 이번 달의 등락은 그냥 아래 꼬리에 이렇게 묻혀버리고 맙니다. 존재감 자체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중요한 것은 이런 뭐랄까 그냥 밑꼬리로 가늘게 끝나버린 그 조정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증시를 이탈하면서, 예, 이번 오월 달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고객 예탁금이, 예, 고객 예탁금이 쫙 줄어드는, 예, 이탈 추세가 굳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금융투자협회에서 그 종합, 종합통계라는 페이지가 있어요. 금융투자협회 종합통계 페이지에 가시면은 고객 예탁금 통계를 보실 수 있는데, 자, 사월까지만 하더라도 어, 뭐 좀 줄어드는가, 긴가, 민가 였는데 오월 달에는 아예 굳어졌어요. 그리고 오월 달부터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위축이 됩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월부터 확실히 질려서, 네, 포기하는 이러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시장에서 지쳐 떠나는 이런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 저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한편 예, 야, 이게 또 한편으로는 시장에 예, 씁쓸하지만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 과거 선례를 보게 되면은 증시 변동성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견디지 못하고 포기하고 떨어져 나갈 때 그때가 상투를 만들기보다는 오히려 바닥 권역을 만드는 그러한 역사가 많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유월달 증시를 지금 눈앞에 두고 있는데, 뭐 유월 증시도 만만치 않을 수 있죠. 뭐 테이퍼링, 실질적인 시행, 금리 인상 등등, 예, 변동성을 높일 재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변동성을 오히려 각오를 한다면 오히려 증시 변동성이 속에서, 증시 변동성 속에서 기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오월 증시, 예, 그 변동성을 각오하셨던 분들 또는 과거에 아, 이 정도 뭐 그냥 견딜만 하지, 예, 경험이 있는 분들은 오월 증시 그, 그런 대로 나쁘지 않게 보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 그에 반해서 대다수 개인 투자자분들은 예, 매우 이번 달에 냉담해졌고, 예, 포기하고 떠난 경우가 다반사예요. 하지만 오히려 변동성이 없을 경우에는요, 치명적인 주식시장 매력, 치명적으로 주식시장 매력이 사라지게 됩니다. 과거 이천십 년대처럼 변동성이 낮아지면서 예, 증시가 지루해지게 됩니다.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오히려 이거는 투자에 있어서 지루한 상황을 만들게 되죠. 하지만 변동성이 있게 되면 뭐 시장이 하락할 때 불편한 건 사실입니다만 이 과정에서 새로운 기회가 잉태되게 됩니다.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예, 마음의 각오가 좀 필요합니다. 변동성 주가지수 오 퍼센트 빠졌다. 뭐 이거 불, 일시적으로 불편한 것은 맞긴 합니다만 그것을 무조건 불편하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예, 오히려 단단히 마음 가지시고, 야, 이런 게 있어야, 있어야지만 또 주식시장의 묘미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시면, 예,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죠. 예, 변동성이 높아져서 시장이 흔들리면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 유월 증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은 예측 불허의 상황들이 많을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 안에서 여러분들 예, 현명하게 그리고 담담하게 그리고 남들과 다르게 남들이 공포에 떤다고 본인도 덜덜 떨고 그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 냉정하게 시장을 대하시면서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보면 저희 증시토크 영상 조회수도 고객 예탁금 추세와 함께 같이 하락하고 있는데 아, 시사하는 바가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애청자님들 많이 봐주십시오.
그러면 내일 휴일 선거도 잘 하시고요. 휴일 잘 보내시고 다음 주 목요일에 만나 뵙겠습니다. 아니, 다음 주 목요일이 아니죠. 내일 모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